일 점 이 점 일팔 오늘은 열 시까지 점검이 있습니다. 오늘 좀 physics라는 큰 업데이트가 있죠. 먼저 컨텐츠는 아르케 조율 이제 추가가 되네요. 변이 세포 슬롯이 추가가 되고요. 이미지 안 보여주나요? 아니 같이 올려줘야지. 제가 이거 따로 그냥 오늘 업데이트 이후에 아르케 조율 설정 내역과 프리셋은 초기화 된다고 하네요. 다시 설정해야 된다고 하고요. 이해가 잘 안 되실 텐데 저번에 디스코드 큐 앤 에이에서 보여줬던 거는 우리가 기존에 있던 아르케 조율에서 한 줄기씩 더 확장된 요 모습인데요. 여기다가 이제 넣는 겁니다. 변이세포의 장착 상태는 loadout 간에 공유가 되지 않습니다. 일 번 loadout에 장착한 변이세포는 일 번에만 장착되고 이 번, 삼 번에는 장착되지 않습니다. 변이세포 슬롯에는 소켓 타입이 존재하며 슬롯별로 소켓 타입이 지정되어 동일한 소켓 타입을 가진 변이세포만 장착할 수 있습니다. 아, 여기에 소켓 타입이 있구나. 여기는 루틸이고 여기는 알만딘, 여기에다가 이것만 낄 수 있다를 이렇게 적어놨네요. 아, 이거 이야기가 어렵게 적어놨네. 이거는 근데 직접 해보면은 쉽게 알 수 있는 거니까요. 장착한 변이세포를 회수하려면 추출 기능을 이용해야 된다. 아, 이걸 또 마음대로 뺐다가 꼈다가 안 되나 보네요. 이거 얘기 나오겠는데? 변이세포는 전리품 상자를 개봉해서 원하는 변이세포 아이템을 선택할 수가 있다. 전리품 상자를 시그마 섹터 임무 완료 보상 시 획득할 수가 있고, 와, 야, 이거는 좀 패닉인데? 전리품 상자는 시그마 섹터에서 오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이거는 먹고 나면은 변이세포가 확정으로 이제 서-, 선택할 수 있으니까 화-, 확률이 낮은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요건 좀 많이 지금 상황에서는 좀 많이 심해지는 상황이긴 하죠. 이게 신규 변이세포는 이렇게 리스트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잠깐만 볼까요? 이거 안 쓰죠. 방어 무력화. 이거는 좀 많이 쓸 것 같긴 합니다. 방어력 감소랑 속성 저항력 감소, 장갑 효율 강화 안 쓸 거고요. 아르케 효율 강화, 스킬 위력, 아르케 재장전, 치확 팔십오 퍼센트. 이거는 또 이제 퍼디의 고질병 중 하나죠. 지속시간은 십오 초인데 재감은 삼십 초. 이런 거가 진짜 많은데 이게 유저들이 진짜 불편해하는 옵션들 중 하나거든요. 특이 융합 튜닝, 효-, 효과 범위 증가, 지속시간 증가. 이거는 그냥 이름만 바뀌는 거고, 쉴드가 있을 때 스킬 치명타 배율? 이거는 잘 모르겠네요. 사람들이 지속시간 십오 초에 쿨 타임 삼십 초 이걸 왜 싫어하냐면은 hack and slash나 이런 거 보면은 이게 쿨 타임을 우리가 스킬이나 능력치를 무한으로 굴리는 걸 원하지 이렇게 십오 초가 붕 뜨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무리 밸런스를 위해서라고 해도. 화상, 동상, 감전, 중독도 이거 옛날 거죠. 최근에는 화상, 동상, 감전, 중독이 아니라 감전이 아니라 똑같은 전기류인데 다른 옵션으로 들어가고 이런 게 있거든요. 이네즈 같은 것도 감전이 아니라 다른 거죠. 저항력도 아무도 안 쓸 것 같고요. 이번에 처음 도입된 아르케 조율 변이세포는 저-, 스킬 딜러 계승자의 전투 효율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춰 구성했습니다. 여전히 총기 딜러에 비해 성능 격차가 존재하는 점은 이거는 지금 보이드 침식 정화에서 너무 인플레이션이 와가지고 그런 거지 먼저 잘못해놓고 지금 못 고치고 있는 상황인 거죠. 한 번에는 당연히 못 고치는 부분이 되어버렸고 점진적으로 하는 사이에 유저들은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겁니다. 정말 토가 나오겠죠. 변이세포는 첫 단추를 끼웠으며 앞으로 지속적으로 추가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밸런스를 못 잡고 결국에는 유저들한테 파밍을 강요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냥 게임 플레이 시간만 늘어나고 콘텐츠 추가 없고 맨날 똑같은 거 맨날 반복해야 되고 변이세포 파밍하려면 또 그냥 똑같은 시그마 섹터 계속 천 판, 이천 판, 오천 판 막 이렇게 돌아야 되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유월 십구일에는 외장부품 코어 업데이트. 이거 업데이트하면은 또 코어 업데이트 대한 거 또 파밍 또 해야겠죠. 콘텐츠 없이 지금 추가되는 개념이잖아요. 이러면은 또 굉장히 사람들이 별로 재미없어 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거는 제 생각에는 요즘에 와서 들은, 드는 건데 뭔가 유저들한테 시간을 투자해서 밸런스를 잡아내려고 하지 말고 총기 코어 개방을 억울하더라도 전체 초기화를 한번 과감하게 해가지고 그냥 보상 줄 거 주고 무기 코어 개방 능력치만 줄이면 될 것 같거든요. 보이드 침식 정화 체력도 깎고 그러면은 다 해결되는 문제인데 이걸 지금 파밍 시간만 계속 늘어나는 방향으로 가버렸죠. 이거 되게 슬픈 상황이긴 합니다. 보이드 요격전 심층부에 아이스 메이든이 등장한다. 이거는 직접 해봐야 되는 거고요. 화염 속성 공격력을 적극 활용해 보라고 하고요. 아, 세레나도 화염이네요. 세레나가 제일 좋겠네요, 결국에는. 아, 파티 체력 비율을 바꿨네요. 원래 우리가 삼 점 이삼 배로 알고 있었는데 줄였네요. 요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모듈은 여섯 개로, 외장 부품은 열여섯 개로, 이티에이 교환증은 삼십 개가 최소네요. 이러면은 파밍하기 편하긴 하겠네요. 일 초 만에 끝나버리는 심층부 요격전의 플레이 경험은, 그리고 너무 많은 반복을 요구하는 보상 구조는 개선하기 위해서 지금같이 변경했고요. 아이스 메이든은 파츠 파괴를 통해 계승자의 스킬 위력이 점차 강화된다. 일 인 대비 사 인 플레이 적용되던 쉴드 배율을 두 배로 하향 조정했다. 전투 시간이 늘어날 만큼 보상 효율 또한 함께 조정했다. 파티 모집 시스템, 소셜 탭 우측에 파티 탭이 추가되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인게임에서 확인하는 게 더 이쁘겠죠. 무기 옵션의 다중타격 확률, 배율 항목이 추가되었고요. 다중타격 관련 코어 추가 방향에 대한 의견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근에 이거 했었죠. 타격 증강 쪽에 넣자는 제안이 정말 많았었고, 타격 증강 코어의 스탯이 오 종으로 증가하게 되면 원하는 스탯을 획득하기 어려워질 문제도 함께 고려했다. 이거는 그쵸, 이 말이 제일 많았죠. 다중 타격이 치명타와 함께 경쟁 가능 옵션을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타격 증강 계열에 포함되는 게 가장 적절한 게 맞죠. 이 의견이 제일 많았어요. 결론적으로 기존 코어에는 변동을 주지 않고 별도로 타격 증강 에이비 코어를 추가하는 방향을 조정했다. 아, 다중 타격 총기가 좋아지는 날은 유월 십구일이네요. 그러면은 고대의 기사나 알비온 기병총이나 복원된 유물 같은 총기들은 다중타격 실험을 했어야 해야 되는데 못하겠네요. 결국에는. Leaderboard 순위 보상이 추가되었다. 아, 이건 너무 안 좋은 판단인데. 열심히 하세요. 계승자 살펴보기를 통해서 다른 계승자의 인벤토리와 customize 정보 확인할 수 있다. 말행이랑 플랫폼이랑 접속 지역이랑 외형, 무기, 아, 요즘에 이런 게 좀 메타긴 하죠. 코어 변환 시스템이 추가되었습니다. 이거 왜 이미지 없어? 자, 코어 변환 같은 경우에는 트위터에 이미지가 올라왔었죠. 이 대 일 대 일 비율로 변환할 수가 있고요. 공지사항 이미지가 빠졌네요. 변환 일 회당 오만 골드가 소모가 된다고 하고요. 십 단계 코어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역배열 강화 loadout, 이거 프리셋에 추가되었다는 말이고요. Grappling hook이 다른 플레이어와 충돌하지 않고 관통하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컨텐츠 완료 시 주요 보상 내 초월 등급 모듈을 획득하기를 백 퍼센트로 변경했습니다. 모듈을 더 편하게 획득하게 바꿨네요. 이거는 뉴비들을 위한 패치 같긴 합니다. Void Vessel 어려움에서 지휘가 설치하면 외장부품 움직이는 요새를 두 개씩 줄 수 있다. 이게 펫 재료인데 촉매 재료는 상향 안 해주나요? 촉매 재료 개수 증가가 제일 급, 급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이거는 처음 출시할 때 애초에 이렇게 나왔었어야 됐어. Void Vessel main quest 할 때 장막 분석기 모듈을 이제 주게 되었는데요. 이게 뉴비들한테 필요한 모듈인데 시그마 섹터에서 장막 분석기가 드랍돼가지고 좀 되게 황당한 구조가 있었는데 장막 분석기 모듈 준다고 하네요. 이건 나쁘지 않고요. 시그마 섹터의 보상을 상향 조정했다. 양자 결정 육천 개로 상향하고, 이것도 뉴비분들을 위해서 필요한 작업 같고요. 세레나 구원의 심판 효과의 최대 체력에 비례해 총기 추가 피해 최대 제한값을 추가했다. 세레나의 최대 체력이 삼만 구천일 때 추가 피해량은 삼백십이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우리 세레나 체력 사만 천이었잖아. 이거는 세레나가 너프가 안 당하고 그냥 최대 제한값 생긴 것처럼 보이는데요. 사실 지금 삼만 구천 이상으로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부 유저분들은 이미 너프가 당한 걸로 체감이 될 겁니다. 대신에 앞으로 이 이상 강해지지 않는 상황이 벌어지겠죠. 링 메뉴의 아르케 조율 항목 추가. 이티에이 교환증 최대 소지 가능 개수를 육백에서 천오백 장. 근데 이거 너무 늦었죠? 진작에 해줬어야 됐었는데. <laughs> 버그 볼 게 있는지 볼게요. 네, 나머지는 딱히 볼 게 없네요. 자, 오늘은 업데이트가 좀 내용이 많이 있는데 너무 늦었습니다. 아, 너무 아쉬운 상황이고, 아르케 조율 새로 추가된 변이세포는 굉장히 실망감이 넘치겠네요. 요거 말 많이 나오겠네요, 이거. 여기 디렉터의 코멘트에 적혀져 있는 것처럼 너무 신중해가지고 <laughs> 파밍 욕구가 안 나, 안 나. 시그마 섹터를 현 시점 기준으로 해서 한 오백 판, 칠백 판 돌아가지고 세팅을 다 했어요. 그러면 그냥 그거를 세팅을 해가지고 어, 세졌다 이렇게 말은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전보다 강해지긴 했어요. 스킬이 지금 상황에서는 아무리 강해져도 무기코어 개방 옵션이 너무 높기 때문에 절대 총기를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고, 진짜 한 칠월까지는 가야 이제 스킬이랑 총기랑 맞겠죠. 근데 맞아도 또 문제가 또 발생할 건데 다른 방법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쉽지 않겠죠. 심지어 그리고 우리가 이거를 관심 가지고 할 사람이 이제 많이 없어져가지고 이거 하나 끼면은 와, 우리 벨비 무속성 데미지 높아, 높아진다라는 그 만족감을 주변에서 아무도 모르는데 이거를 파밍하고 있는 그 사람이 정말 특이한 사람인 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 퍼디를 달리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너무 고통스러운 패치 방향이고, 나중에 다 패치가 끝나고 나서 칠월, 팔월에 게임을 다시 할 사람들한테는 그냥 무난하게 할 만한 상황이 돼버리거든요. 결국에는 지금 너무 과도하게 파밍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깔끔하게 칠월, 팔월에 와서 파밍하는 게 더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덜 받고 그때 되면 또 완화될 거잖아요. 진짜 이렇게 되면은 기존 유저분들은 촉매만 돌리고 일캐만 하고 그냥 나가는 게 정답이겠네요. 어, 아니, 뭐야. 더 말하지 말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